일단 마이셀프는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기존에 출시됐던 오드퍼퓸과 같은 포장의 컨셉을 갖고 출시가 됐고, 다만 차이가 있다면 오드퍼퓸에서 르퍼퓸 어, 조금 더 농도 이런 부분들이 조금 깊어졌다, 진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생로랑 마이셀프 르퍼퓸 검정 상자입니다. 음, 컬러는 검정 상자. 오드퍼퓸과 똑같은 컨셉이죠. 어. 그리고 뚜껑에 입생로랑 어, 음각이 있고, 그리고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뚜껑에 입생로랑. 어허, 오드퍼퓸하고 차이가 있는 부분, 차이점. 음, 무광이네요. 오, 무광입니다. 무광. 무광이에요. 무광의 이 입생로랑이 음각, 양각, 자, 이 부분들이 아, 만져지는 이 질감도 카메라 안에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이 질감은 잘 안 들어가거든요. <laughs> 질감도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정확히 이렇게 살짝 하면 입체감이 이렇게 있어요. 입체감. 음. 그래서 만지면 이렇게 입생로랑이 이렇게 양각으로 만져집니다. 아, 나는 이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오드퍼퓸은 유광인데 얘는 전체적으로 무광, 무광의 느낌을 갖고 있고, 뚜껑에도 입생로랑 음, 양각 뚜껑에. 자, 이제 여기서부터 퀄리티가 차이가 납니다. 음. 또 캡, 캡 안쪽에도 입생로랑이 있어요. 어. 자, 근데 마이셀프는 자, 여기서 그냥 딸깍. 자, 입생로랑 마이셀프 르퍼퓸입니다. 어? 야, 엄청 좋아요. 야, 이거 orange blossom을 굉장히 잘 살렸습니다. 자, orange blossom 향은 굉장히 은은하거든요. 그래서 orange blossom의 발향력을 강력하게 만들기 위해서 뭔가 향신료라든지 오프닝에 힘을 주는 그런 원료들 가미가 되거든요. 그러면 첫 향부터 orange blossom이 강해지진 않습니다. 첫 향의 그런 top note들이 자극적으로 오프닝에 뭔가 휘날레를 하고 점점 사라지면서 orange blossom이 은은하게 드러나는 게 보통이란 말이에요. 근데 입생로랑 르퍼퓸 같은 경우는 orange blossom이라는 걸 죽이질 않... 와, 이거 굉장히 orange blossom이 강력한데요. Orange blossom 자체가 어, 오렌지 꽃인데 오렌지는 아닌 오렌지 향이 느껴지는 꽃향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게 남성적인 느낌으로 연출이 됐고 표현이 굉장히 잘 됐고 은근 orange blossom 향이 오래 느껴져요. 자, 첫 향의 페퍼죠. 향신료 감칠맛을 냅니다. 어, 굉장히 재밌고 자극적인 느낌을 가미가 됐는데 그 black pepper가 orange blossom을 상쇄시키지 않고 부각을 시킵니다. 그래서 orange blossom이 더 강력하게 도드라져요. 강력하게 드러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데성 같은 경우랑 비교를 했을 때 오데성이 생각이 나는데, 딥티크의 오데성이 생각이 나는데 딥티크의 오데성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정도의 수준을 갖고 있는 orange blossom, 발향력이나 지속력 부분에서. 자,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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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성적인 느낌의 그 포인트도 잘 표현이 됐고, 그리고 입생로랑 르퍼퓸의 노트 구성은 black pepper, orange blossom, 바닐라, amber, patchouli, woody, 버번 바닐라, 그리고 amber, patchouli, woody, 이 노트가 지속력이 굉장히 길게 끌고 가는 베이스 조합이에요. 음, 베이스 조합입니다. 자, 늘상 말했듯이 향수의 지속력은 베이스에서 나온다. 입생로랑 르퍼퓸은 베이스 중심의 향이에요. 근데 orange blossom이 이상하게 굉장히 강력하게 잘 끌어올렸는데 orange blossom을 상쇄시키지 않는 부각이 되는 그런 기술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야, orange blossom이, 자, 보통 orange blossom이 남녀 공용이죠. 남녀 공용에 조금 더 여성적인 비율이 높은 그런 향인데, 마이셀프 입생로랑 마이셀프 르퍼퓸에서 남성적인 느낌의 orange blossom을 표현을 해버렸다라는 거죠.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이야, 오드 퍼퓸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야, orange blossom 굉장히 세련되게 남성적인 강인함을 잘 표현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Black pepper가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orange blossom을 전혀 방해를 하지 않고 오히려 orange blossom을 좀 더 up을 시켜요. 텐션을 좀 높게 끌어올려줘서 부각을 시켜줘. 굉장히 화려하게 만듭니다. 근데 이 화려함이 남성적인 강인함을 갖는 화려함이에요. 남성분들이 향수를 구매를 할 때 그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잖아요. 마이셀프 르 퍼퓸을 구매하시면 그런 부분들은 바로 고민 해결이 되는 만족스러운 후회 없는 작품. 왜냐하면 orange blossom을 부각시킨 남자 향수가 본 적이 없거든요. 음, 뭐 물론 있긴 있겠죠. 근데 제가 리뷰를 했던 영상들 중에서는 이 orange blossom을 남성적인 느낌으로 부각시켰던 향수가 있었나, 그런 생각을 했을 때 orange blossom을 갖고 남성적인 느낌을 굉장히 잘 표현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black pepper가 top note 첫 창부터 오프닝이 터진다고 해서 그런 뭔가 dark한 느낌보다도 그런 dark한 느낌은 안 느껴집니다. bottle 지하에서는 뭔가 무광이기 때문에 어둡고 dark하고 뭔가 누아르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향을 뿌렸을 때 느껴졌던 것들은 orange blossom의 그런 spicy함과 orange blossom, 그리고 향의 변조가 지나가고 시간이 흐를수록 바닐라, patchouli, amber, woody 이런 것들이 뒤늦게 은은해 질 무렵 남성적인 퇴폐적인 느낌이 은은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뭔가 톰포드 블랙 라커 같은 경우는 첫 창부터 뭔가 퇴폐적이고 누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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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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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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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첫 창부터 느끼셨더라면은, 얘는 첫 창부터는 뭔가 어 도련님 도련님의 그런 느낌. 그러니까 남잔데 그렇게 뭔가 거친 막 남성적인 남자가 아니라 젠틀하고 섬세하고 막 진짜 도련님 같은 남자, 그런 뭔가 꽃남자, 어, 꽃미남, 아이돌, 요런 남자, 이런 남자의 느낌이에요. 음, 아이돌. 아이돌의 남자의 느낌이기 때문에 그런 뭔가 퇴폐적인 남성적인 섹시함, 누아르함은 마지막 단에 은은하게 올라옵니다. 이때 또 한 번의 반전 매력, 이게 두 가지의 매력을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향의 변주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orange blossom이 은근 오래 갑니다. orange blossom이 굉장히 좋아요. 아, 남자도 orange blossom을 마음껏 쓸 수 있는 작품이 나왔구나 라는 생각에 어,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 또 orange blossom이긴 하나 사계절 모두 다 어울립니다. 계절에 치우치지 않았어요. 이 부분도 굉장히 잘 쓸 것 같고 daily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소바주 같은 경우는 뭔가 남성적인 느낌이, 강인한 남성적인 느낌이 부드럽게 표현이 됐다면, 입생로랑 마이셀프 르 퍼퓸은 orange blossom 중심이기 때문에 뭔가 조금 더 young한 남자, 이십 대 초반부터 사용해도 될 것 같은, 그리고 사계절 모두 어떤 스타일도 소화가 가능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노란색 맨투맨을 입어도 소화가 될 것 같아요.
어, 핑크색, hot pink 맨투맨, 주황색 맨투맨 굉장히 캐주얼하죠. 심지어는 꽃무늬 남방까지도 <laughs> 소화를 가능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오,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Orange blossom을 남성적인 느낌으로 표현을 해버렸네요. 음, 어, 뭐 비교 대상이 아니네요. 어, 뭔가 비슷하면서도 같은 방향을 가는 작품이라면 비교를 해보고 지속력, 발향력, 가격 다 따질 텐데 다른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어, 얘는 얘만의 매력, 얘는 얘만의 매력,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자, 사계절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이십 대 초반부터 사용 가능해요. 지속력은 여섯 시간 이상, 굉장히 지속력이 긴 베이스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노트 구성, 베이스 구간에는 바닐라, patchouli, 엠버, 우디. 자, 이 구성은 다 보류제, 음, 이런 느낌들이기 때문에 지속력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여섯 시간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야, 그리고 patchouli가 올라올 때는 이제 베이스 구간에 향의 변조죠. 향의 변조가 되고 베이스 구간에서 patchouli가 올라오고 ambery가 도드라질 때는 퇴폐적인 느낌, 어, 퇴폐적인 게 아니라 그냥 남성적인, 어, 누아르한 감성을 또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섹시하게 느껴질 수 있는 요소죠. 야, Orange blossom black pepper 조합이 좀 신박하긴 하거든요. 음, 근데 굉장히 유화가 잘 됐다. 조화롭게 이루어진다. 하나처럼. 블랙 페퍼가 번쩍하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orange blossom과 black pepper가 하나처럼 서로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감칠맛이 나면서 오렌지의, orange blossom의 꽃향기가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가 됨과 동시에 은은하게 올라오는 patchouli의 흙내음, 우디, 엠버, 바닐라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밸런스가 굉장히 좋다. 밸런스가 좋고 난해하지 않다. 굉장히 부드럽게 잘 만들어졌다. 자, 노트 구성 간결하죠. 얘도. 음, 베이스 노트 구성에 조금 힘을 실긴 했는데 top middle note가 금방 상실하지 않고 오랫동안 유지, 유지가 되는, 자, 이 구성이 굉장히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어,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어, 아티스트 은우였습니다.